중앙선대본 조직본부 제주발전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민의힘 전 제주도당 위원장 장성철, 성산 지역 주민 여러분께 윤석열 지지 호소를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주 제이공항을 조속 추진해서 우선적으로 조속 추진하겠다. 이 공약을 한 후보가 누구입니까? 제주 제이공항에 대해서 검토해보겠다, 고민해보겠다, 검증하겠다, 막말로 입장 없다, 이렇게 얘기한 후보 누구입니까? 누구를 찍어야 합니까? 윤석열이 제주 제이공항 조속 추진 우선 이 공약 확실히 했음을 우선 여러분과 함께 공유 드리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을 찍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은 제주 제이공항에 대해서 이제까지 늘 걱정하시고 염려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활동해 오신 그 연장선상에서 제주도민들을 더욱 제주 제이공항의 찬성 쪽으로, 윤석열 후보 지지 쪽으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여러분께 의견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언론에서, 민주당에서 제주 제이공항을 반대하는 측에서 거짓말하고 있는 게, 새빨간 거짓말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 여론조사할 때 찬성 여론 많이 나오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셨죠? 성산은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도민 여론조사에서 약간 져서 속상하셨죠? 그 약간 진 것 때문에 도민 여론에서 반대가 많다고 우기고 있는 게 더불어민주당이고 반대단체고 현재 이재명 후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때 여론조사할 때 제주 제이공항 제주도의회 갈등특위 위원장을 했던 박원철, 그 사, 상관으로 있는 좌남수 도의장, 원희룡 지사와 함께 여론조사 도민합의문에 도장 찍을 때 뭐라고 했느냐? 도민 여론조사 별도로 성산지역 여론조사하고 그 뜻이 뭐냐라고 기자가 물으니까 박원철 위원장이 분명히 얘기했어요. 별도로 해서 자료로 쓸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취지의 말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원희룡 지사가 늘 얘기했던 도인 여론조사와 성산지역 여론조사를 하되 성산지역 여론조사는 가중치를 둬야 되고 가중치를 두지 않으면 별도로 하자라고 제주도정에서 주장하니까 도의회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중치를 둔 여론조사로 최종 결과를 해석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 성산지역 여론조사를 별도로 했기 때문에. 이거 안 써먹으려면 왜 했어요? 그래서 전체 도민의 여론은 성산지역 주민의 여론조사와 제주도민의 여론조사를 합쳐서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된다. 이게 도민 여론조사 도의회와 도가 했던 합의문이에요. 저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서 환경단체의 환경수용력 주장은 근거가 없는 자기들만의 반대를 위한 반대를 위한 논리이기 때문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의 제주 제이 공항 우선 추진 공약이 확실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절대적 지지를 보내가지고 제주도 환경단체에서 얘기하는 환경수용약 이 주장에 대해서 한번 심판 제대로 해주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주장드리는 바입니다. 이게요, 제대로 된 공항을 하려면요, 기후가 다르고 위치가 다른 곳에 있어서 요새 기후변화 얘기 많이 하시죠? 그런 기후 변동, 제주시에는 눈 쌓이고 성산에는 눈 안 쌓일 때도 있고, 성산에는 눈 쌓일 때 제주시에는 눈 안 쌓일 때도 있고, 서로가 이게 제주도가 연륙교통을 하기 위해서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선 지역적으로 하나 따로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 이겁니다. 어느 한 곳에만 있는 것이 장점도 있겠지만 이미 국가정책으로 결정이 된 상태에서 성산 지역에 들어서는 이 공항이 위치가 떨어져 있어서 두 개이기 때문에 문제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는 거는 넓게 보면, 제주도를 넓게 보면 오히려 장점이다 이겁니다. 성산 지역에 들어서는 제주 제이 공항의 활주로 방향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남북입니다. 도두에 있는 공항의 활주로가 어느 방향입니까? 동서입니다. 제주도는 기본적으로 바람이 북풍, 남풍을 주로 붑니다. 겨울에는 북풍, 여름에는 남풍이 붑니다. 그래서 도두공항은요, 비행기가 동서활주로를 주로 쓰기 때문에 비행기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웬만한 거면 다 옆, 옆바람이 불어요. 원래 비행기는 맞바람이 불어야 이게 뜨고 내리는 건데 옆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제주공항이 위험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실제로 위험한 경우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제주도가 유일하게 현재 도두공항의 위험을 회피하고 성산지역에 들어서는 남북 활주로 제주 제이공항을 하게 되면 제주도가 칠십 년, 팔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가장 안전한 공항 활주로를 갖게 되는 것이다. 이걸 꼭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제주 제이공항이 제주의 여객운송만 한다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여러분, 성산이 지역의 경제가 살아나려면 제주 제이공항이 와서 여객운송이 많아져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지만 용역 보고서에 분명히 써 있어요. 제주 제이공항에 관련된 용역 보고서에 분명히 써 있어요. 여객운송 외에 항공물류 때문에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주 경제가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계속 일정 정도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제주의 젊은이들이 이 땅 제주에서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새로운 산업이 이렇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제주 제이공항이 들어서야 되고, 그로 인해서 항공물류를 거점으로 한 새로운 산업들이 생겨날 수 있단 말이에요. 제주 제이공항은 항공물류를 거점으로 한 그런 기반시설이기 때문에 제주의 경제 판도를 반드시 바꿀 가장 핵심적인 인프라다. 이 말씀을 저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주의 미래를 위해서, 제주의 새로운 경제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 제주 제이공항을 적극 밀어주시고, 제주 제이공항을 밀어주시기 위해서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에게는 이 땅 제주에서 단 한 표도 주지 말고 윤석열 후보한테 몰표를 줘야 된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